K-Pop의 인기가 날로 증가하며 K-팝 팬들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가 개발되고 있습니다. 특히 수동적인 시청을 넘어 능동적인 참여가 가능한 서비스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서강대학교 영상대학원 이성욱 교수 연구팀은 메이젠 인터랙트와 공동 연구를 통해 AR 환경에서 K-팝 커버 댄스를 제작하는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했습니다. K-팝 가수의 노래를 감상하면서 아바타를 이용해 커버 댄스를 제작합니다. 핸드폰의 카메라와 VR을 하나의 앱에 불러들여 AR 환경을 연출합니다. 가수의 영상과 아바타의 영상이 화면에 같이 등장하고 아바타는 사용자의 움직임이 반영되어 가수의 춤을 따라할 수 있습니다.